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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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게 봐주세요.
자기소개 간단하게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여섯 살 김윤아라고 합니다. 현재는 영어 강사를 하고 있어요. 꿈은 배우입니다.
본인 좀 사투리가 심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는지?
서울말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,
살짝 섞인 것 같긴 한데.
안녕하세요. 염색하고 돌아온 가빈입니다.
가빈 씨는 지금 자기소개만 네 번째인가 그렇지 않나?
그러니까요.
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배서영입니다.
대표작이 있으세요?
경남도립극단에서 둥둥랑랑둥이라는 음악극을 한 게 최근의 대표작?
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공일 년생 최다미, 어, 본업은 복싱 코치로
대회 같은 거 수상 경력 있어요 혹시?
많습니다.
진짜 조심해야 되겠는데? 이거 풀로 찍었거든 자기소개를. 근데 제가 카메라를 안 켰어요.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경상국립대학교 수학과에 재학 중인 강다원입니다. 전공 개척 멘토단이라고 고등학생 친구들한테 학과 소개해주고 진로 관련해서 얘기해주는 그런 멘토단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스물세 살 장수아라고 합니다.
다들 밤새 연습했구나. 진특에 출연 신청을 하신 동기가?
저 <laughs> 옛날에 찍었었는데 통편집인지 폐기된 건지 모르겠지만 안 올라왔더라고요. 한 번 더 도전하게 됐습니다.
그게 정확하게 말하면 테스트 촬영을 하고 대항 피디님 선에서 컷 당하셔가지고.
말하는 걸 일단 저 너무 좋아하고 이것저것 많이 하려다 보니까 진주특별시라는 채널도 알게 됐고.
진주특별시 보셨다고 했잖아요. 가장 기억에 남는 출연자.
저
안 봤다니까 저봐.
제 꿈이 배우라서 카메라 앞에서 좀 서는 거를 미리 연습해보고 싶었고 사람들에게 저를 알리기 위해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진주분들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다고 해서 흥미로 찾아봤다가 나도 그 토크 해보고 싶다 바로 신청.
주변에서 방송해라 라는 말을 많이 들어왔고요. 그러던 중에 진특을 알게 됐고 시기가 잘 맞물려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저번하고 똑같이 얘기하네. 제가 짧게 얘기 드리면 저희랑 같이 일하는 다른 회사 대표님 따님이시거든요.
그냥 좋은 경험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.
아빠 입김은 없었다? 아, 넘어갈게요.
음.
<laughs> 진특에서의 개인적인 목표 같은 게 있으신지?
이 채널을 키워서 떡상하는 거, 광고도 해보고 싶고.
광고 수익은 몇 대 몇 정도로 생각하시는지?
몇 대 몇이요? 보통 얼마 정도예요? 해본 적 있어요, 뭐라도.
그냥 재밌게 진특 안에서 즐겼으면 좋겠고 이런저런 사람 사는 얘기들 뭐 나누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.
제 꿈에 맞게 카메라 앞에서 사람들한테 제가 어떻게 보이고 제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지를 이렇게 모니터링하면서 배우고 싶은 게 저의 목표입니다.
진특은 그냥 발판일 뿐이다.
어... 아니. <laughs>
진주에서 모든 사람들이 날 <laughs> 알아볼 수 있게 하자. 아, 저 진짜 약간 관종인가 봐요.
일단은 재미있는 경험하는 거를 첫 번째로 생각하고 왔고요. 그냥 여러 가지 다양한 거 해보고 싶습니다.
저 다원 씨는 저 아버님한테 등 떠밀려서 와서.
아무래도 진특이 토크토크를 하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들이 모이잖아요, 여기에. 좀 넓은 생각들을 제가 다 흡수를 해보고 싶습니다.
아, 이벤트도 밤새 준비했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짠하다. 진특에서 해보고 싶은 혹시 콘텐츠 같은 게 있으신지?
제가 약간 꾸미고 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옷 소개도 해보고 싶고 대본이나 상황 같은 거 짜서 연기도 해보고 싶어요.
개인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채널을 하세요 혹시?
유튜브 채널은 안 하는데 인스타그램에 제가 가끔 춤 영상을 올리거든요.
아, 춤을 또 좀 잘 추시나 보네요?
아니요? <laughs>
아니, 잘 못 추면서 왜 올려?
운동이요. 진짜 운동 컨텐츠 꼭 해보고 싶어요.
나는 자신 없으니까 청 피디 너 나가서 마리텔이라는 프로그램,
네. 아우, 저는 뭐.
네, 네, 알죠.
그 약간 모르모트 피디처럼
어, 저희 체육관 와보시는 것도
진주가 생각보다 할 게 되게 많거든요. 맛집도 되게 많고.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다녀보면서 촬영을 또 해보고 싶습니다.
수아 씨가 제일 좋아하는 맛집.
맛집이요? 대장 피디님은요?
아, 저한테 <laughs> 바톤을.
네네네.
그러니까 수아 씨가 원하는 데를 한번 데려가 주겠다는 얘기지.
제가 알아보고 오겠습니다.
<laughs> 테스트 촬영 때도 느꼈지만 쉽진 않네 이거.
<laughs>
제가 어렸을 때 꿈이 런닝맨 출연하기, <laughs> 번지점프하기 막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
제가 이제 그럴 체력이 안 돼서.
괜찮아요. 제가 업고 갈게요.
이번에 본인 그 특별편이 먼저 나갔잖아. 어땠어요?
그 제가 이제 알바하러 갔는데 혹시 너 알아보는 사람 없더나? <laughs>
진특에서 해보고 싶은 컨텐츠.
배우로 이제 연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웹드라마나 연기.
자, 웹드라마에서 해보고 싶으신 배역. 아니 왜, 왜 그렇게 잇몸이 만개하셔가지고.
아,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숏폼 드라마를 이제 촬영을 해서 지금 이제 방영 예정인 게 있는데 거기서 제가 그 나쁜 역할이었어요. 그래서 악역 말고 이제 조금 그 악역한테 당하지만 그걸 굴하지 않고 이겨내는 그런 역할?
여주인공.
네.
진특 구독자들에게 한마디.
오래오래 함께하고 진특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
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혹시 악플 달리면 어떨 것 같아요?
상처받아요. 혼자 집에서 엉엉 울어요.
궁금해서라도 악플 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
그냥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이쁘게 봐주세요.
괜히 악플 달았다가 저 골목에서 마주치고 이러면은
아, 원투 바로 갑니다.
일단 제가 새로운 멤버라서 여러분 낯설시겠지만 제가 열심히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제가 태어난 동네에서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어서 전 되게 지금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재밌게 최대한 해보려고 할 거니까요. 재밌게 봐주세요.
제가 자주자주 출연을 해서 다양한 생각 또 다양한 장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. 자주 만나요.
마무리가 좀 많이 약하네요.
<laughs>